원래 일 세트 내주고 블루 입장에서 저렇게 대놓고 들어가는 게 쉬운 장면은 아닌데 그냥 분위기상 밀리고 싶지 않은 어떤 생각이 있었던 것 같고요.
네네. 그렇죠. 오! 오! 와!
아, 손대한 잘 버텼고요.
어, 이거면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울산 S가 상당히 자신 없어 하기도 했고 아무래도 경험치 차이가 좀 나는 드래곤로드 첫 라운드를 딴다는 거는 아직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쵸.
에, 라는 걸 보여주는.
여기서 뭐 울산 S가 창문에 몸 내놓고 보려고 하다가 권찬에게 뭐 하나둘 잡히고 이러면 모를까. 시간이 사십 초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오 대 삼의 병력 싸움은 거의 어렵죠,
아,
네.
이거.
그래서 야드 선택합니다.
네.
아, 아닌가요? 또 돌아갑니다. 이 호가 버티고 있는 지역인데
생각이 많아요, 지금. 예.
네. 아, 숫자 차이가 많이 나서 제가 뭐 매번 말씀드리는 장면입니다만 삼 대 오 혹은 이 대 사 이렇게 두 명 이상 차이가 나면 할 수 있는 거는 숫자를 맞추는 것밖에 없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지금 시간까지 부족한 그림이라 사실은 선택을 해서 가야 돼요.
갑니다.
네.
자, 나갑니다.
근데
어,
아유.
윤세훈이, 예, 체력이 없어가지고, 예,
네. 와, 손대야.
아,
손대 사 킬이고요.
야.
손대하네.